출시된 지 좀 오래된 레이징서프. 레이징서프 세 박스 뜯고 끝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봤는데 시우가 원하는 캐릭터가 없어서 그거 이제 앞으로 한 박스씩만 사고, 연말에 뭐더라? 뭐였더라? 그 리자몽 나오는 박스 하나 있대요.
아니야.
그것만 좀 몇 개 사줄게요.
샤이닝 트레저.
샤이닝 트레저만 많이 뜯고 나머지는 조금만 뜯겠습니다.
비쌀 것 같지만
네, 이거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어떻게 한 번에 뜯을까요? 아니면 하나씩 뜯을래요?
하나씩 뜯으려 한 박스는.
한 박스는 한 번에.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박수 치면 아빠가 위에만 잘라 놓을게요. 한 박스도. 준비. 자, 세 박스 처음이자 마지막. 여기서 원하는 카드 뭔가요?
바로 한카리아스 UR.
한카리아스 UR? SR 보여주세요.
난 대박이겠다.
좋은 거 나왔어? 뭔데? SR?
아니, 안 보여줘, 안 보여줘.
나 안 나온데 뭐 나왔어? 이미 나왔어?
나왔어. 그런데 안 보여줘.
그래?
다 나오면 그때 보여줄 거야.
이미 슈퍼 레어 나왔어? 슈퍼 레어 이상급?
슈퍼 레어 아니야. SER.
오!
SR인데 마지막 팥조.
똥이었어? 아, 나왔네? 9장 나오네.
그럼 이제 보여줄게.
파쪽하고, 네, 여기 보여주세요. 처음에 나왔던 좋은 카드 뭔가요?
푸파.
후파 SR이네. SAR 아니고.
S, R이야, SR?
SAR 아닌데?
S, I, C, R 아니래.
네, SR이었습니다.
SR.
네, 첫 번째에서는 이렇게 나왔고, 만족합니까?
괜찮은 것 같다.
앞에 꺼내주세요.
그란도 멋있다.
시우가 막 멋있어하는 그란돈. 이거 멋있네, 아빠가 봐도.
눈여야. 까뿌꼬꾸꾸 EX. SER이네.
귀엽네.
우와. 좋은 거다.
오, 그건 좋은 거예요?
이거 SER. 한카리아스다. 좋은 것 같아.
만족?
완전.
정말 마지막입니다, 이제.
응. 일단, 까뿌꼬꾸꾸이다.
이거 중복이죠? 아닌가?
맞고. 오, 킬가로도도.
케이가도르는 새로 나온 거고,
뭐지? 메테노 새로 나왔다.
얘도 처음 나온 거고,
중복이다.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 중복. 마지막에 아빠 보인지 보였다. 금색 카드네요? 좋은 거 같은데? 시우가 갖고 싶었던 카드 중에 하나인데?
이게 UR 같은데, 한카리아스?
시우가 갖고 싶었던
물타입인 것 같, 물타입이니까 이거 맞는 것 같다.
정답 한카리아스 UR.
그게 맞네요.
<laughs>
맞네요.
와, 요번에는 그래도 깔끔하게 세 박스에서 그래도 시우 갖고 싶었던 카드 2위가 나왔네요.
네.
SR이었으면 더 좋았지만. 오, 만족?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소수 나눔 없고 다음번에 두 박스 뜯고 중복 카드 구독자 줄게요. 빠빠이. 구독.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